장민호 씨도 터질까봐 걱정이고 이제 저도 정말 이 노래를 듣기만 하면 정말 울컥하는 마음이 너무 커서 참 어려운 부탁이지만 어떻게 짧게 일 절 정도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?
어, 일 절이 짧아요?
네.
네.
어두운 그 길을 어찌 홀로 가나요? 새들도 나무들도 슬피 우는 밤, 조심조심 가세요. 넘어지면 안 돼요. 달님이 그 먼 길을 지킬 겁니다. 내 이름 아시죠? 한 글자 한 글자 지어주신 이름, 내 이름 아시죠? 가시다가 외로울 때 불러주세요. 길 잃으면 안 돼요. 꿈에 한번 오세요. 잘 도착했다 말해요.
아, 진짜. 아유, 큰일 났네. 아, 진짜 큰일 났네. 아, 제, 저, 제가 지금 어, 저도 이제 부모님이 이제 한 해 한 해 이제 너무 다, 너무 정말 한 해가 바뀌면 이게 탄력이 붙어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빨리 노쇠하시는 게 보이니까 아,
네. 네네.
네.
이거를 내가 준비할 수 있는, 이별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오히려 그게 좋은 걸까? 오히려 더 두려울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이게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구나를 느끼고 있는데 이 노래를 부르는 장민호 씨의 마음은 어떨까?
네.
뭐 그런 생각을 하니까 더 저도 어, 부모님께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.
아, 근데 그거면 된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런 마음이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어...
네.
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어, 부모님께 안부 전화라도 어, 드리시면 좋지 않을까
<laughs> 맞아요.
이 교양이에요?
싶습니다.
교양 프로?
아니, 예능 프로그램이에요.
뭐, 예능이에요? 어, 네네네.
철저하게 음악 예능 프로그램이에요.
예.